1933년 프랑스의 작은 마을 르망에서 한 하녀 자매가 고용주 가족을 잔혹하게 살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을 넘어 계급 갈등과 정신질환 문제를 조명하며 프랑스 사회를 뒤흔들었습니다. 오늘은 파팽 자매 살인 사건, 그 잔혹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1933년 2월 2일 27세 크리스틴과 21세 레아 파팽 자매는 그들의 고용주인 란슬랭 부인과 그녀의 딸 제네비에브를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파팽 자매는 란슬랭 가문의 하녀로 일하며 가혹한 노동과 고용주의 학대를 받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의 사건은 사소한 말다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건 당일 집안일에 대한 사소한 다툼 끝에 파팽 자매는 맨손으로 란슬랭 모녀를 공격했습니다. 자매는 피해자들의 눈을 도려내고 부엌칼과 둔기를 사용해 허벅지를 잔혹하게 훼손했습니다. 살인을 마친 뒤 자매는 다락방으로 돌아가 옷을 벗고 피가 묻은 채 침대에서 경찰을 기다렸습니다. 란슬랭 부인의 남편 르네 란슬랭이 귀가했을 때 문이 잠겨 있고 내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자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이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그들은 시신이 심하게 훼손된 끔찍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다락방에서는 피투성이로 벌거벗은 채 앉아있는 파팽 자매를 발견했습니다. 이 잔혹한 살인은 당시 프랑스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파팽 자매는 체포된 후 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그들의 변호인은 자매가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으며 고용주의 학대와 열악한 환경이 범행의 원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자매의 행동이 계획적이고 고의적이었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크리스틴은 사형을 선고받았으나 종신형으로 감형되었고 레아는 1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크리스틴은 교도소에서 단식 투쟁을 벌이다 1937년 사망했습니다. 레아는 출소 후 새 신분으로 살아가며 1982년 혹은 2001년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들의 삶과 죽음은 당시 사회에서 하층민의 비극으로 여겨졌습니다. 파팽 자매살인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계급 갈등과 노동 환경, 정신질환 문제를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프랑스 사회에 큰 파문을 일으켰으며 여러 예술 작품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장 주네의 희곡 하녀들은 이 사건에서 영감을 받아 계급 간 갈등을 묘사한 작품입니다. 파팽 자매 살인 사건은 단순히 잔혹한 살인이 아니라 그 시대의 억압된 사회 구조와 인간 내면의 어두운 욕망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예술과 학문에서 논의되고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억압과 불평등은 얼마나 극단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을까요?